사망보험금 오억 원을 노리고 여성을 살해 시도한 고교 동창생 세 명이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전남 화순경찰서에는 십일일 흉기를 휘둘러 여자친구를 다치게 한 살인 미수 혐의로 A씨 등 세 명의 구속영장을 신청했다고 밝혔습니다. A씨가 지난 구일 밤 열한 시에 전남 화순군 북면 한 펜션 인근 야산에서 여자친구 D씨를 흉기로 찌르고 신체 일부를 압박해 숨지게 하려고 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이곳에 기다리던 A씨 고교 동창생 B씨는 미리 준비해둔 흉기를 꺼내 휘둘렀고 도끼 손잡이가 부러지자 신체 압박을 하였습니다. D씨가 소리를 치며 도망쳤고 주변을 지나가는 사람이 발견해 급히 병원으로 옮겨졌으며 생명에 지장이 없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경찰이 출동하자 이들은 차량 트렁크에 있다가 붙잡혔고 또 다른 차량을 이용해 이들의 도주를 도울 예정이었던 C씨도 검거했습니다. 보험 설계사인 A씨가 채팅 앱을 통해 D씨를 만나고 의도적으로 접근해 환심을 산 뒤 약 오억 원가량의 보험금 수령인을 A씨 본인으로 지정해 보험을 들었습니다. A씨가 이러한 범죄를 벌인 이유는 외제 차량의 할부금을 갚기 위해서라며 진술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